일단 앞 플레이트 조립을 하자면 롤러 세팅은 그래서 FMA 기본 chassis 중에 있는 롤러 중에 이렇게 원래는 이게 반대로 들어가는 건데 최대한 롤러를 밑에 있는 롤러를 좀 아래로 내려주고자 이렇게 반대로 설치를 해서 실제는 이렇게 밑에 와셔를 넣고 약간의 이제 뜨도록 해서 이렇게 됐고요. 7mm, 3mm, 1.5mm 그리고 황동 부싱으로 얘는 정확한 모양으로 올려주고 얘는 스프링 와셔와 일반 너트로 이렇게 고정을 했습니다. 다음은 뒤쪽 플레이트하고 <clears throat> 롤러 세팅을 할 건데요. 이게 13mm 롤러가 아니고 뒤에는 17mm 롤러를 사용을 할 거예요. 롤러가 조금 크면은 클수록 좀 코너라든가 이런 곳에서 더 부드럽게 빠져나올 수가 있으니까 한번 그 이점을 살려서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7mm 롤러는 멀티플레이트가 이제 프론트용이다 보니까 구멍이 맞지가 않네요. 이렇게.
순서는 30mm 나사, 황동 부싱, 17mm 플라이 롤러 뒤집어서 장착하고요. 3mm spacer, 7mm spacer, 중간에는 바디 샤시입니다. 샤시. 그리고 1.5mm spacer, 스프링 와셔, 일반 너트, 이렇게 조립을 하면 이 모양이 됩니다. 근데 이제 사이드 플레이트하고 댐퍼를 장착을 하려고 카울을 잠깐 대보니까 기존에 이제 bullet 댐퍼 같은 경우에는 이 외경이 커가지고 안 되더라고요. 카울에 간섭이 생겨서 요 긴 요 댐퍼로 변경을 해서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플레이트에 댐퍼까지 추가를 해줬고요. 이제 설명서상에는 보통 이제 스프링 와셔를 나사머리 바로 아래쪽에 두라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보다 너트 바로 밑에다 놓는 게 일반 너트가 풀리는 거를 더 방지를 잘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기존 롤러에 대보니까요. 롤러 나사머리 감추기는 일자 플레이트를 통해서 요 위치에서 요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만 이게 롤러가 닿기 때문에 1.5mm spacer로 조금 띄워줄게요. 이렇게 1.5mm spacer 넣으면 이렇게 약간 뜨겠죠? 이 정도로 해서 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부분은 나사머리 감추기에는 일자 플레이트 이렇게 사용을 할 거고, 떼면 접착 성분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비교적 좀 깔끔하게 떨어지는 타미야 테이프 이용해서 브레이크 붙이는 곳에 미리 테이프를 먼저 발라 놓는 게 브레이크 세팅할 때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브레이크 패드는 이 파란색 브레이크 사용하도록 할게요. 예, 앞쪽은 3mm 이렇게 해줬고 뒤쪽은 2mm를 처음 대봤는데 닿더라고요, 뱅크에서. 그래서 얘는 1mm로 해서 해줄게요. 너무 넓을 필요도 없고요. 지금 이 3mm spacer를 좀 더 작은 걸로 올려주지 않으면 얘가 트랙에 닿아요. 그렇다고 이거 자체를 조금 더 앞쪽으로 당겨주면은 이 브레이크 패드 자체하고 27mm 롤러하고 간섭이 생길 거고요. 롤러를 1.5mm 올림으로써 이 전체적인 하단 브레이크 플레이트와 이 나사머리 감추기용 일자 플레이트도 여기 있는 이 와셔들을 제거하면서 좀 더 위로 올렸어요. 다행히 20도 뱅크에 닿지 않고 브레이크도 사실 얘는 지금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일단 달아놨으니. 그래서 다시 한번 주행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요. 그리고서 추가적으로 이제 속도를 조금 올릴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게 있는가 한번 연구를 해볼게요. 근데 경사로 올라갈 때 상당히 간섭이 있어요.
네, 12V.
올 606 사용하면서 조금 지져봤어요. 레인 체인지에서 차가 또 기울어지면서 이탈을 했어요.
네,
굳이 이렇게까지 올려야 되나 싶을 정도로 <laughs> 많이 올렸어요. 35mm 나사가 있으면 좋겠는데 지금 제가 가진 것 중에 30mm하고 40mm밖에 없어가지고 잘 휘기 때문에 중간에 이렇게 보강재 역할을 해줄 일자 플레이트를 이 각 나사 사이에 이렇게 <clears throat> 위치해 주었습니다.
예, 대신에 이제 이게
한번 시범 주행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레인 체인지 넘을 때 좀 이렇게 뒤가 좀 들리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조금 뒤를 눌러주는 댐퍼, 이거 제일 작은 댐퍼 이거를 하나씩 이 자리에 이렇게 껴줬어요. 동일한 증상이 있어서 일단 댐퍼 무게를 좀 올려볼게요. 기존의 얇은 댐퍼에서 플랫 댐퍼로 바꾸면서 사이드 플레이트 모양을 조금 위치를 바꿔줬어요. 결합 위치를 바꿔주면서 뒤에 장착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좀 잡아. 옆으로 뒤집어지진 않아요. 근데 레인 체인지에서 그냥 타고 올라와 버려요. 뒤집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와 버려요. 얘가 너무 높으면은 또 이 위에 있는 롤러 자체가 빨리 풀리잖아요. 그 레인이 여기서 이제 먼저 나와 버리잖아요. 더 잡아줄 수 있는 그게 좀 더 빨리 풀리니까 그 점이 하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기본 그 앞 롤러 플레이트 각도가 이 속도가 좀 올라감에 따라서 좀 더 각을 더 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는 차라리 이걸 멀티 플레이트로 바꿔보고 그 멀티 플레이트에 이제 와셔를 넣는 그 뒤편에 와셔를 넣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잡는 방법을 다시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
플레이트를
네, 플레이트를 이렇게 바꿔줬고요. 앞쪽 고정하고 뒤쪽에 반대로 꽂아서 나사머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각도를 줄 수 있도록 플레이트를 변경하였습니다.
네, 롤러 각도를 엄청 많이 줬어요. 나사머리 하나 정도가 더 기본 샤시보다도 더 준 거기 때문에.
일단은 변경사항으로 봤을 때는 기존의 이 매스 댐퍼 쪽 위치에 이 댐퍼를 또 추가를 해줬어요. 좀 제일 작은 댐퍼죠.
Mass damper 하나씩만 달았을 때 혹은 이 작은 댐퍼를 뒤쪽에 달았을 때는 차체가 많이 lane change에서 많이 이렇게 들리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이렇게 댐퍼를 더블로 해서 이렇게 달아주었고요. 그래서 lane change에서는 안정적으로 잘 넘어가는 것을 확인하였고, 그리고 이 두 rear 롤러 사이가 너무 길어서 감속이 좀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 rear 롤러의 그 상단부를 지금 요만큼 나사가 남아있죠. 예, 요 나사 남아있는 것만큼 지금 내려줬어요. 내려줘서 실제로 lane change에서도 뒤가 약간 들리더라도 쉽게 해당 rear 롤러가 이탈하지 않도록 그 넘어짐은, 그러니까 차량의 안정성은 확보를 해주면서 그 감속은 최대한 덜 되도록 맞춘 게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5mm spacer
1조 그리고 body, 그리고 7mm spacer 2개, 그리고 이제 긴 나사다 보니까 강화 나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1차 plate로 강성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해 주었고요. 그리고 앞부분 롤러 plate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full cowl 롤러 plate에서 지금 이게 이제 MA chassis 이제 그 비기닝 키트에 들어있는 기본 plate죠.
basic
Plate 고정을 이렇게 네 군데로 해줘서 뒷부분 나사 밑에는 일반 그 평와셔, 두꺼운 평와셔 하나, 그리고 작은 얇은 평와셔 하나, 이렇게 두 개씩을 넣어줬어요. 그래서 롤러에 이렇게 각도를 조금 이제 뒷부분을 띄우면서 각도를 조금 더 주었고요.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강화나사 25mm 사용하여서 조금 더 그 코너라든가 lane change에서 그리고 또 이제 자주 부닥치고 그럴 때 조금 더 이제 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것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네, 아래쪽을 보시면은 사실 지금은 jump slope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브레이크 세팅은 큰 의미가 없는데 그래도 일단은 좀 달아주었어요. 브레이크 패드의 위치를 조금 더, 아주 조금 더 기존의 이 위치로 해서 조금 앞쪽에다가 나사 고정을 해줬었는데 아예 이 뒤쪽으로 조금 더 당겨서 앞쪽이 더 이렇게 당겨지도록 해서 세 번째 구멍에 이렇게 장착을 해주었고요.
뒷부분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spacer 없이 바로 body에 고정을 하였습니다. 나사머리 감추기 1차 plate가 고정되는 거는 접시머리 나사를 사용해서 최대한 트랙에 걸리지 않도록 이렇게 작업을 하였고요. 그래서 현재 지금 이 모터는 아토믹 모터로 넣어놨어요. 아토믹 모터임에도 불구하고 나쁘지 않은 속도를 좀 보여주더라고요. 어제 저녁에 길들이기를 좀 해놓고, 그러면 이제 이 최종 주행 영상 보여드리면서 비기닝 클래스 DCR-01 MA 샤시를 이용한 비기닝 클래스 만들기 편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